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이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의 두 다리를 걸어다니며 주의 목소리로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두 손으로 박수를 치며 이 하루가 주를 향한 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하여 오늘도 우리가 이 모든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슬픔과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새벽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바로 전날 밤 성만찬으로부터 시작해서 세족식을 거쳐 예수님의 위로의 말씀을 들으며 겟세마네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는 강력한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박히며 우리의 처절하고 힘든 현실을 크게 위로해 주시는 것과 같은 느낌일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도 동일하게 위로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데요, 가끔 살다 보면 찾아오는 현실이 녹록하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쁨이 가득하여서 위로를 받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교회 문 밖을 나서는데 왠지 모르게 다시 압박에 들어오는 나의 현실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조금 전의 기쁨은 금세 사라지고 다시 혼란스러워하는 경험들을 우리는 한 번씩 겪고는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 때문입니다. 오늘 이 밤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주님의 이 말씀을 보시면 반복적인 말씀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너희가 반드시 근심한 일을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된다라는 이 말씀을 하신 이후 예수님께서는 또 반복적으로 하나의 비유를 들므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에서 위로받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돌아가는 길에 다시 마음속에 불안감이 차오르려고 할 때 만나고 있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아니면 겪게 되는 어떠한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적으로 내 삶에 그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을 주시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오늘 곧 기쁨이 올 것인데 그 기쁨을 세상이 빼앗지 못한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그들에게 다시 한번 반복하여 확증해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비유를 통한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은 3일이 지난 후에 실제로 그 일이 1차적으로 그들의 삶을 예수님의 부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변하여 오히려 기쁨이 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 삶 속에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 나타난 것을 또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곧 찾아오게 될 십자가의 고통을 대비할 만한 고통으로 해산의 고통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고통을 척도로 나누면 제일 큰 고통은 작열통, 불에 타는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이 절단통, 그리고 거의 그 정도 수준 바로 아래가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들은 어릴 때 이런 고민을 한 번씩 해봅니다. 아, 내가 남자이기 때문에 군대를 가야 되는구나. 지금의 군대 말고 과거의 군대는 제 머릿속에 분명히 저희 삼촌이 해주셨던 이야기가 있는데 그 당시 그 이렇게 동그랗고 날카로운 치약 뚜껑에 대가리를 박어 한다고 그 얘기를 들었는데 왜 이렇게 무섭든지요. 그게 가능해요, 삼촌? 그랬더니 사람이 못할 것은 없다고. 그러고 나면 머리 껍질이 다 벗겨진다는 겁니다. 잠자다가 반드시 맞아야지만 하루를 보낼 수가, 잠을 잘 수가 있다고. 만약에 안 맞고 잠들면 분명히 새벽에 깨우기 때문에 불안감에 잠도 안 온다고. 아니, 그런 군대를 그 당시엔 3년이었거든요. 3년이나 가야 된다면 아니 그냥 10개월 반짝 고통스럽다가 나는 해산이 낫지 않을까? 남자가 좋은 건가 여자가 좋은 건가 하는 이런 수준 낮은 차원의 고통의 비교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는 해산의 고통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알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 해산의 고통을 예수님께서 비유를 든 것은 남자들이 성장하여 결혼하여 아내를 갖게 되면 그것을 간접적으로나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보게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머지않아 예수님이 떠나시는 그 고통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맞이하게 될 그 근심과 어려움과 걱정과 그 눈물을 해산의 고통에 비유하셨습니다. 그 고통은 제자들이 옆에서 직접 지켜본 바 있는 고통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요, 이 세상에서 그 순위권 안에 있는 해산의 고통은 다른 고통과 큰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고통들이 끝나고 나면 그 후유증이 남는 경우들이 많은데, 해산의 고통은 놀랍게도 그 고통이 사라진 자리에 새 생명의 환희가 들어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 아파 낳은 아이를 보면서 여전히 배가 이제 남아있는 배의 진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 그 엄마가 기쁨으로 가득 차고 그 부모들이 행복으로 가득 차는 모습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이 해산의 고통에 대한 비유가 중요한 이유는 세상이 우리에게 고통에 대해서 주는 위로와 그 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너희가 그 고통의 터널을 지나면 기쁨이 다가올 것이다. 세상은 롤러코스터와 같아서 내려갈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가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라. 그러면 다시 너에게 삶이 펴지는 날이 올 것이다. 고통이 지나가면 그 다음에 기쁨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 세상의 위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위로는 뭡니까? 고통이 기쁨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 고통은 우리에게 쓸모없는 거니까 빨리 지나가면 좋겠지만 일단은 있으니 좀 기다려봐. 그것이 지나가면 그 다음에 기쁨이 아마도 올 거야가 아닙니다. 그 고통이 기쁨이 되리라. 해산 자체는 세상에서 순위권 안에 드는 큰 고통이지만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기쁨이 찾아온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1차적으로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셨습니다. 정말 머지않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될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붙잡혀가는 그 고통 속에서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다 흩어질 것입니다. 뿔뿔이 흩어진 그들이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을 멀리서나마 바라본 사람들도 있는데 그 고통은요, 세상에 다시 없을 고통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통이 3일 후 부활로 말미암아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 십자가의 고통이 있어야지만 그 기쁨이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한 우리들은 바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모든 고통들이 그 부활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변한다라는 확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주님과 연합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헛되이 두지 않으십니다. 인간이 죄를 지어 자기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고통이 들어왔고, 여전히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에 노출되어서 근심하고 한숨 쉬고 눈물 흘리며 깊은 밤을 잠 이루지 못하고 보내지만, 하나님께서는 고통 없으신 하나님께서, 걱정 없으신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와 같이 그것을 경험해 보신 것처럼 우리의 고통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사람 몸을 입어서 이 땅에 오신 후에 인간의 고통을 다 경험해 보시고 함께 우시고 함께 슬퍼하시고 함께 아파하신 후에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에겐 고통이지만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십자가를 참으면 내가 이 세상 것을 너희에게 마음껏 주마. 너희가 이 고통을 참으면 그 고통이 지나간 다음에 너희에게 원하는 것을 내가 선물로 주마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유한한 짧은 기쁨도 아니요, 이 세상이 주는 그 고통도 끝이 아니요, 그 모든 것이 끝난 다음에 부활의 기쁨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해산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해산을 통해서 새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것 또한 유한합니다. 이것은 비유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고통이 다 끝나고 우리가 십자가로 말미암은 부활을 누리게 됐을 때 그 새 생명의 기쁨은 누구도 끊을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이 세상이 남들과 다른 비범한 걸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는 주님과 함께 연합한 자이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고통 이후에 부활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는 확증을 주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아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는 기쁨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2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지금 근심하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너희 왜 두려워하느냐? 근심하지 말아라. 근심하는 자는 내 제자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께서 너희가 지금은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것을 안다. 그런데 내가 다시 너희를 볼 것이다. 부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붙잡혀가는 그 밤, 오늘 이 밤 내내 너희는 계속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도망할 것을 내가 안다. 지금 너희의 마음이 근심하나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말해도 여전히 뒤에서 너희들끼리 이야기하고 불안해하고 있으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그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주님이 확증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결정적인 이야기를 하시죠. 그 기쁨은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늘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기도의 응답이죠. 맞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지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로이자 선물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확장하는 과정 속에 우리는 어느덧 유한한 기쁨을 자꾸만 내 인생의 가치와 목적으로 삼아갑니다. 하나님, 제게 재물을 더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영화를 주십시오. 성공을 주십시오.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기쁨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기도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원히 붙잡을 수 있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참된 기쁨은 주님과의 연합 가운데 그 부활의 약속 속에서 나타나는 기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이렇지 않습니까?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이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여러분, 인생이 우리 가운데 항상 기쁠 수 있는 이유, 참 기쁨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되어서 그 사랑 가운데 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세상 속에 있을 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문제가 다가오고 우리의 육신을 사단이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거나 사단이 치거나 그 모든 감정들 속에서 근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의 근심을 내가 이해한다. 그러나 내가 다시 너에게 올 것이니 너희가 기뻐할 것이며 너희 기쁨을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23, 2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기서 말씀하신 그날은 성령님의 임재하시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되면 진리의 성령님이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제자들이 그렇게 의구심을 갖고 질문했던 것들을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주님이 가시면 이제 우리는 누구를 따라야 되냐? 주님이 가시면 우리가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나? 우리는 누구한테 이 궁금증을 늘 몰라가지고 여쭤보고 비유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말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더 이상 수군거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치 그들의 근심에 대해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 이름으로 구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게 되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이니 너희의 기쁨이 또한 충만하리라. 여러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이라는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주문이 아닙니다. 여기다가 무조건 예수님의 이름을 집어넣으면 마치 우리가 이 위에다가 돈을 쓰겠다라고 그 계획서를 올릴 때 회장님이 옆에다가 서명해 준 그런 게 아닙니다.
지출결의서를 내는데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적어놓고 옆에서 회장님이 서명해 주셨으니까 중간에서 알아서 돈을 내놔, 이런 뜻이 아닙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뭐든지 다 들어주시리라. 봤지? 니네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 들어주실 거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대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삶으로 기도를 해도 그것이 응답이 될지 안 될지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이 그들에게 응답으로 근심이 기쁨이 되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이제 너희의 삶에도 같은 은혜가 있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케 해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반복된 삶의 증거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응답을 통하여 세상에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약속해 주셨고 실제로 확증해 주셨으며 이제 보여주시고 우리의 삶에서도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팔과 다리가 없습니다. 얼굴이 있고 이렇게 몸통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오리 발처럼 발이 아니라 이렇게 길게 돼 있는 다리 쪽에 하나가 이렇게 있을 뿐입니다. 이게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누구보다 쾌활하고 누구보다 밝습니다. 그리고 이거 움직일 수는 있거든요. 다리도 아니고 판처럼 되어 있는 다리가 조그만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드럼도 치고 수영도 하고 원하는 걸 다 하고 살아갑니다. 그 다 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다함이 아닙니다. 얼마나 치열하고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머리카락 간지러우면 전 지금도 이 머리카락 앞에 다 가지고 오늘은 잘라야 되겠는데요. 이러고서 머릿속에 생각하고 손으로 움직이는데 팔다리가 없는데 그걸 어떻게 움직입니까? 근데 그 삶에서 기쁨이 흘러 넘칩니다. 그가 이야기합니다. 나의 이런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만 주신 목적이 있다는 것을 나는 안다. 그 안에 있을 때 나는 누구보다 기쁘다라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상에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것은요, 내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삶에 문제가 찾아오지 않아라고 하는 기쁨이 아닙니다. 근심이 다가올 겁니다. 문제가 생겨날 겁니다. 아무리 설교를 듣고 나가도 문 밖에 나가는 순간 그 문제가 너무나도 커서 우리의 현실이 다시 무거워지는 상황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너희에게 내가 문제를 치워주겠다가 아니라 너희의 문제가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배치해 놓으신 문제와 기도의 제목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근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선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민감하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때 붙잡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분명히 그 모든 것 끝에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지막과 미래가 무엇인지 불투명하기 때문인데 부활의 기쁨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뜻 안에 거할 때 또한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라고, 기쁨이 충만케 해주신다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C.S. 루이스가 마지막에 자서전적인 책을 썼습니다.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고 하는 책이거든요. 그는 그 책에서 이런 식의 고백을 했습니다. 어린 시절 무신론자일 때, 30대 때 그는 하나님을 만났는데 워낙 이성적인 사람이라 무교자가 아니라 무신론자였습니다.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근데 그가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을 쭉 살면서 인생을 돌이켜보며 반추할 때 그의 삶 속에 한 번씩 이 세상과는 결이 다른 자기 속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기쁨이 짧게 왔다 갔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짧게 짧게 만났던 기쁨이라고 그는 회고합니다. 내가 이 세상이 주지 못한 갈망을 가진 존재였는데 이 자연 우주와 자연 속에서 그 기쁨이 한 번씩 내게 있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자 그 기쁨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기쁨인 줄 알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근심을, 문제를, 눈물을 세상이 빼앗지 못할 기쁨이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께서 기쁨을 약속해 주셨는데 때때로 우리는 그것이 내가 원하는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쁨은 세상이 이미 우리에게 가져온 근심과 죽음과 고통의 순간에, 해산의 순간에 그 근심과 기쁨이 변하여, 근심과 고통이 변하여 빼앗기지 않는 기쁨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죽음, 그 십자가가 부활의 기쁨이 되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기쁨이 충만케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지금 이 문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되어 이제 보니 하나님, 제가 이로 말미암아 오히려 소망을 품고 기뻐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